그냥으로 출발!
출발!
잘 자고 있는 우리 수민이 아빠 나 일어났죠?
수민이! <laughs> 밥 먹고 캠핑장으로 고고!
고고! 왜? 일반적으로 바닥 세팅은 해바라기 매트 밑에 자충. 드디어 사이트 구축 완성! 수민이 좋아? 수민이 좋아? <laughs> 수민이 좋아? 드디어 텐트 하나를 불어먹고 사이트 구축을 완성했습니다. 오늘 제 잠자리 어쩔 수 없이 팝업 텐트에서.
하나 먹고 갈까?
아, 더워.
응. 하나 꺼내. 안 돼. 아니, 가져가고. 여기. 응.
모카님 어디 가세요?
샤, 샤워실 아니고 개수대지.
개수대가 있고, 그리고 옆에 샤워실. 이게 지금 샤워실로 같이 사용할 수 있다고 했어. 화장실하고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네, 남자 남자 맞고요. 일단 남자 화장실 여기 대변기가 있고요. 그리고 네, 샤워실. 샤워실 이렇게. 어, 생각보다 깔끔합니다, 샤워실은. 그리고 여기 물건 올려놓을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응가는 세 군데 살 수 있습니다. 이게 좀 중요하거든요. 그 캠핑을 다니다 보면은 그 캠핑 사이트가 한 오십 개 정도 넘어가게 되면은 화장실에서 대변을 볼 수 있는 공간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이게 또 중요합니다. 여기, 여기가 지금 C 사이트는 아닌 것 같고 B 사이트인가요? 잠깐만, 지금 얘가 지금 되게 울창하고 굳이 타프를 설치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겠는데요. 모카님! 왜 여기 오자고 썼지?
여기 샤워실도 화장실도 다 깨끗하고 앞에 계곡도 있고
엄청 시원하다면서.
나무가 이렇게 우거져 있으니까 타프 따로 안 쳐도 될 만큼 시원하다고 그랬지 사람들이.
아, 저기가 C 사이트인가 보다. 저기 저기 보이지? 나무가 좀 작잖아. 저기가 C, C인가 본데. 그리고 이쪽이 A 사이트. 확실히 A 사이트 나무가
우거졌지.
우거지긴 했네.
햇빛이 잘 안 들어오긴 하더라고.
한번 펜션을 한번 탐방 한번 해볼까요?
야, 얼른 가야지.
저는 펜션 탐방하고 갑니다. 네, 이쪽은 그 펜션 이용 고객들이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곳 같은데, 어, 평상에서 누워있으면 진짜 시원할 것 같은데. 그리고 펜션은 이런 식으로 쭉 늘어서 있습니다. 저희는 그 캠핑 사이트 하나하고 그 텐트 펜션 하나 잡았거든요. 펜션은 일단 십만 원, 텐트 사이트는 성수 기준 오만 원입니다. 좀 비싼 것 같아요. 그리고 샤워실이 하나 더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오, 아, 샤워실 겸 여기는 화장실, 오우, 샤워실 겸 화장실 같아요. 여기는 좀 더 규모가 작네요.
펜션은 성수기 기준으로 십만 원부터 시작했거든요. 자, 제일 작은 방이 십만 원, 그리고 이십이만 원짜리 있었던가? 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아담하게, 예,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예, A 사이트 지금 내부로 왔는데 그늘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 하나 지금 칭찬할 만하네요. 한번 계곡 한번 내려가 볼게요. 솔직히 계곡이라고 하기는 좀 뭐하고 다 냇가, 예, 냇가라고. 어, 물이, 예, 일단 시원하진 않습니다. 그 이끼도 좀 많이 껴있는 것 같고 상당히 미끌미끌하거든요. 어, 텐트 부러져가지고 마음 상하네.
자기가 힘 줬으니까 그렇지.
심지어서 부러진 게 아니고 내 생각인데, 얘가 지금 몇 년째냐 텐트가.
차갔어? 차갔어?
상한 거 상한 것 같아. 저 펜션 안에 들어가면 안 돼.
왜?
아니야, 펜션 샤워해. 여기서 여기 있다 어떡해.
나오기 싫어?
아니, 안, 괜찮아.
엄청 시원해?
나오기 싫고 딱 내가 나오니까
어.
열기가?
엄청 더워.
너가 촬영 병 걸렸어.
아, 이거 엄마가 직접?
응.
뭐 농약이래? 서큘레도 짱 좋은데?
응?
서큘레도, 어우, 진짜.
방금?
어, <laughs> 이 친구였어?
응. 머리 이렇게 찧어서 그래.
뒤로 꽝?
응.
괜찮아? 아빠 더러워.
괜찮겠지?
어, 아빠 더러워. 네, 캠핑 관련해서 제가 영상을 처음 찍어봤는데 <laughs> 솔직히 오늘 수민이도 봐야 되고 제가 또 텐트도 쳐야 되고 또 고기도 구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솔직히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캠핑 관련해서 유튜브를 제작하시는 분들이 정말 멋지고 대단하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도 오늘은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좀 저조해, 저조해 보일 수도 있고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앞으로 차차 찍다 보면 더 좋아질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다음 주에 또 방화동 아니면은 곡성으로 캠핑을 갈 것 같아요. 그때 더 좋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